국민의힘 국회의원 박충권입니다. 저는 오늘 너무나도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계엄 사태에 책임 있는 정치권의 한 사람으로서 알겠습니다. 국민께 너무나도 큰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고개 숙여 깊이 사과드리며 이 국정 혼란을 해소하는 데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는 치열한 전쟁 중입니다. 군사, 안보뿐만 아니라 공급망, 수출, 기술 패권에 이르기까지 거대한 글로벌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가운데 대한민국의 경기는 침체에 빠져들고 산업 경쟁력은 추락하여 중국에 추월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은 핵무장을 하고 러시아 파병으로 국가의 안보 위기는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북한의 해커 부대와 간첩들이 사회 곳곳에서 활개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상 상황에 우리 정치는 도대체 뭘 하고 있습니까? 본연의 책무를 망각하고 분열과 반목, 개인과 정치적, 정파적 이익에만 매몰되어서 유혈이 낭자한 내부 싸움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우리 경제는 일류, 정치는 사류라고 하겠습니까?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이 안타까운 정치 현실을 고쳐보고자 정치에 도전했지만 지난 6개월간 제가 경험한 우리 정치는 사류라는 평가도 과합니다. 국가의 위기 상황에도 민주당은 22대 국회 6개월 내내 입법으로 방탄하고 탄핵으로 보복하고 특검으로 겁박하고 예산으로 목줄을 조이며 정부를 끝도 없이 흔들고 국정을 마비시키고 국헌을 유린했습니다. 어떻게 공당의 대표 한 사람을 방탄하기 위해서 나라를 이토록 쑥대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거대 의석을 앞세워서 핵심 산업 기밀 유출 길을 열어주는 국회 증감법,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노란봉투법, 전국민 25만 원 현금 살포법 같은 우리 경제를 무너뜨리고 사회를 분열시키는 수많은 악법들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이 시각에도 무려 11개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을 살리고자 폭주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심각한 국가 기밀들이, 군사 기밀들이 유출되고 언론 길들이기와 가짜뉴스 선동을 일삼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계엄을 두둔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방부 차관님 단상으로 나와주십시오. 들어주십시오. 차관님, 최근 비상계엄 관련해서 국방위 현안 질의 중에 전투통제실 위치와 내부 구조, 수방사 B1 벙커 정보,
네, 의원님들 질의 좀 할 수 있게 좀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론사의 드론 보유 수량 기종까지 수많은 중대한 군사기밀 정보들이 생중계로 유출됐습니다. 거기다 정보사 요원 5명의 실명까지 거론됐죠. 차관님, 이런 정보들이 유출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 답변 과정에서 중요한 군사 정보들이 유출되는 것은 저희들의 여러 가지 안보상에서 심대한 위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원이 노출된 요원들 같은 경우에는 작전에서 더 이상 작전을 수행하지 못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럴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전투통제실 정보 같은 경우에는 북한군 미사일 부대라든가 특작부대의 비상시 우리군 지휘부의 위치와 침투 경로를 알려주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그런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인원들입니다.
게다가 민주당은 우리나라가 탄저균 공격에 취약하다는 정보까지 공개했습니다. 북한에 대놓고 우리의 취약점을 공개한 겁니다. 이번 군사기밀 유출 사태는 군과 국회가 모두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몰랐다면 무지한 거고 알고도 그랬다면 기밀 정보를 적국에 갖다 바치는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국방위는 앞으로 질의 내용에 따라서 비공개 보고를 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강력 건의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총리님, 지난 11월 6일에 민주노총 간부들이 1심에서 중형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혐의가 뭔지 알고 계십니까?
네, 아마 우리의 그 적국과의 그 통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뭐 그런 일들을 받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간첩죄였습니다. 21세기 대한민국에 실제 간첩이 존재했습니다. 그것도 민주노총 핵심 간부가 북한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2018년부터 4년간 총 102차례에 걸쳐서 북한 정권과 지령을 주고받았습니다. 청와대와 미군기지 같은 군사정보들을 입수하고 이태원 참사를 세월호 사건처럼 촛불 시위 투쟁을 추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총리님, 이 정도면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간첩을 두둔하는 겁니까 지금? 총리님, 우리나라에서 압력하는 이 간첩들, 이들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이들을 잡아내는 역할은 누가 합니까?
이러한 간첩에 대한 대응 기관들이 있습니다만 최근에 이런 수사권 조정 이런 것들에 의해서 조금 옛날과 같은 그러한 그 능력은 발휘하지 못하고 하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도 그렇고 또 우리 국회하고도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잘 국가 보위를 위해서 작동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경찰의 대공수사권은 제대로 허점이 많습니다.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누가 박탈했습니까? 여기 앉아 계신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했어요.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간첩을 잡지 말라는 것 아닙니까? 올해 6월에 미국의 항공모함을 불법 촬영하다가 입건된 중국인 유학생 3명, 이들이 2년간 촬영한 휴대폰에 저장된 수많은 우리나라 군사시설 사진들이 발견됐습니다. 총리님, 이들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간첩죄로 엄벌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당연히 지금 적국을 위해서 간첩한 자를 처벌하게 돼 있는 데에서 이런 간첩죄의 적용 범위를 외국으로 확대하는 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정 필요성에 공감합니다.
구속까지는 해도 간첩죄로 다스리기 엄벌하기는 어렵습니다. 올해 8월 2019년부터 정보사 기밀 요원들과 그들의 신분과 중요한 군사기밀을 중국에 팔아넘긴 군 간부가 구속됐습니다. 들으세요. 간첩 얘기하고 있잖아요. 총리님, 북한이 아닌 중국 같은 외국에 우리 군사기밀 정보들을 유출한 사람들을 간첩죄로 엄벌할 수 있습니까?
지금은 법률적 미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간첩죄 적용 범위를 외국으로 확대하는 법안이 국회에 제출이 돼 있으니까 이 개정 필요성에 적극적으로 좀 우리 국회가 논의하시고 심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간첩죄 조항을 개정하려 했던 겁니다. 이것도 누가 맡고 있습니까?
네.
이것도 누가 맡고 있습니까? 민주당입니다. 빨리 통과시키기 바랍니다. 총리님, 그리고 최근 감사원장이 탄핵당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탄핵당해야 됐습니까?
그거는 탄핵 사유에 뭐 적혀 있습니다만 저희는 탄핵이라는 거는 정말 중한 그러한 범죄가 있을 때 일종의 파면에 대한 해당하는 그러한 사법적 절차에 가까운 그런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감사원장의 이런 그 탄핵으로 인해서 업무가 정지되는 것은 우리 국가 전체의 그러한 그 공직 기강 또 공무원에 대한 그 사정 이런 쪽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것은 정말 중한 범죄가 아니면 우리 국회에서 국회가 국정이 좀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 탄핵 소추의 발동은 좀 신중해야 하도록 그렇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게 답변하셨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보복 탄핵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벌인 집값 통계 조작, 국가 채무비율 조작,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은폐, 사드 기밀 유출을 감사했기 때문에 보복 탄핵 당한 겁니다. 지난 2월에 사상 초유의 대법원 전산망 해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헌법상 독립기관이라고 수사당국에 신고하지 않아서 피해를 키웠습니다. 정확한 피해 규모조차 추산할 수가 없습니다. 선관위도 성역이 될 수 없습니다. 선관위가 떳떳하다면 전체 시스템에 대한 보안 점검에 마땅히 응해야 될 것입니다. 총리님, 그리고 이번 계엄 사태 관련해서 민주당은 지상파 3사뿐만 아니라 민영방송인 종편 4사, 보도채널 2사에게까지 계엄 당일 메인뉴스 큐시트랑 제목을 비롯한 언론 보도 내역 일체 자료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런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몰랐습니다.
이건 명백한 언론 간섭이자 방송사 길들이기입니다. 심지어 오늘 과방위에는 비상계엄 관련 KBS 현안 질의를 열고 나서 희대 선동꾼 김어준 씨를 불렀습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가짜뉴스를 생중계했습니다. 암살조가 있었고 체포돼 이송되는 여당 대표를 사살한다. 그리고 이걸 북한 소행으로 꾸미려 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가짜뉴스를 생중계했습니다. 이곳 국회에서 이를 제지하지 않고 국무위원 자석까지 내준 과방위는 국회의 품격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총리님, 민주당의 이런 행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러한 것들이 과방위에서 저는 처리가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만약 그러한 것들이 현재의 우리 사법 시스템에 저촉이 된다면 그러한 절차에 따라서 또 어떤 절차를 밟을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출처를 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저희 여당은 여러분께서 느끼시는 분노와 실망을 깊이 통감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을 믿어주셨던 국민 여러분의 마음을 생각하면 고개조차 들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책임을 외면한다면 국가의 미래도 국민의 신뢰도 다시는 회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명운은 바람 앞에 등불과도 같은 상황입니다. 저는 결코 정부 여당을 두둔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께서 우리 당의 108석에 108석이라는 개헌 저지선까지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입법 독재와 계엄 사태를 막지 못한 무기력한 저희에게 엄중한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어떠한 질책도 감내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을 살리기 위해서 국정을 볼모삼아 헌정 질서를 유린한 저 무도한 민주당에게도 엄중한 회초리를 내려주십시오.